어?
앉아, 앉아, 앉아.
어,
야, 이거 얼마만이야?
배차 오랜만이네.
야, 잘 지냈어?
잘 지내지?
어. 내가 아무 사이 이렇게 때깔이 좋아졌냐?
야, 때깔?
야,
어.
뭐 어떤데?
아니, 괜찮아졌어. 왜 이렇게, 어.
야, 너 얘 오랜만에 봐? 얘 지금 엄청 잘 나가.
아, 진짜로?
어, 얘 지금 차도 막 두 개에다가
왜?
아,
집도 두 개고 그냥.
차 두 개, 집 두 개?
어,
아, 성공했네.
니네 뭐 시켰어?
안 시켰어?
아직 안 시켰어, 아직.
아, 그럼 기다려.
응.
어.
내가 시키고 올게.
와,
까불지 마.
야, 요즘 배차 잘 나가나 보다. 야, 집도 두 개고, 차도 두 개고.
엄청 잘 나가, 쟤. 전과도 두 개야.
아, 전가도 두 개야?
어, 전과 2범.
전가 이범이야? 아, 그래?
쟤 소매치기 해가지고, 소매치기 해가지고.
소매치기로 갔어? 왜 잡혔어?
아니, 소매치기는 잘하는데, 뚱뚱해서 뛰질 못해 다 잡힌 거야.
어. 아,
훔친 다음에 도망을 가야 되는데, 애가 이렇게 소매치기 딱 두 번 했거든?
째질 못하는구나. 아, 어.
근데 두 번 했는데 다 잡힌 거야. 그래서 전과 2범.
아, 그래?
어, 다 잡혔어.
두 번 해서 두 번 다.
또 한 번은 그 다리 한쪽 다리 기부스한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 잡히고 한 명은 이제 그 팔순잔치 하시는 할머니한테 잡히고 막 다 잡혔어.
어. 아, 그래? 할머니한테 잡혔어? 아, 그래? 아, 어.
그리고 아까 그 집도 두 개라는 거 있지. 그 안양교도소랑 청송교도소.
아, 그래.
그 차도 막 호송차 두 번 타봤다 해서 차도 두 개다 해.
닭장차 두 개,
닭장차. 지병도 두 개 있어. 어, 고도비만이랑 그다음에 뭐 비뇨 요도염인가?
지병도 두 개야.
하여튼 뭐 그런 거 두 개 있고 다 두 개야.
요도요? 다 두 개 있네.
턱 이렇게 하면 턱도 두 개야.
어?
어, 야, 조심.
턱도 두 개라.
어, 왔어. 왜 왜?
어,
야, 내가
어,
어,
저거 긁으려고 했는데
어.
왜?
지금 카드가 점검 시간이네.
지금, 지금 8시 반인데, 뭐.
아, 카드 점검식이 지금 몇 시인데? 카드 지금 점검해?
어, 그러니까 그 외국 카드 있잖아.
어,
어, 어,
어,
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.
어.
어.
어, 그게 시차가 좀 있어가지고 어, 지금 뭐 안 긁히네?
아, 시차가? 아, 이 카드에도
아, 그래?
어, 어.
시차가 있어?
내가 줄게, 내가.
아, 어, 우선이
야, 우선이 잘 나가잖아.
아이, 뭘 잘 나가지.
뭘로 또 잘 나가는데?
너 우선이 너 모르지?
뭘?
야, 우선이 얘 배우야.
배우?
왜?
너 배우해?
아이, 몰랐어?
너 아형도 나가고 우결도 나가고 하지.
아이, 뭐, 그냥 배우 하다가, 뭐, 불리면 가는 거지.
야, 지금 그리고 야, 일본 쪽에도 뭐 한국 방송도 하고 일본 쪽에 난리 났어.
아, 뭐, 이런 말이야,
한류,
한류?
무슨
한류, 한류.
그 정도야?
말이야, 지금. 내가 살게. 어, 어.
아, 우선이 네가 살 거야?
갔다 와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우선이 그렇게 잘 나가?
잘 나가지. 쟤 배우라니까.
야, 한류 배우면은 뭐 하는데?
일본에서 난리 났어.
일본에서 뭐 하는데?
AV 배우.
AV?
AV 배우.
한국에서도 뭐 영화 찍었다 그러지 않았어?
그거 한국 영화가 어린 그 뭐였지?
아, 어린 신부, 어린 신부.
어린 처제.
어?
어린 처제.
어린 처제?
아, 어린 처제.
그러면 그 형부 역할을 한 거야?
아니 거기 처제 역할이야. 처제 자기가 이제 여장하고 막 옷 입고 하는데 아이씨, 아우 깜짝 놀랐다.
어.
나 수염 좀 깎고 하지는 수염도 안 깎고 그대로 저 상태에서 그냥 가발 쓰고 한 거야.
아니, 그러면은 그 방송도 나왔다 그랬잖아.
어, 방송 나왔지.
그 아형, 그 아는 형님.
아형. 아니야. 아는 형님 아니고 아는 형수님.
그럼 그 형수님
아는 형수님에서도 형수님으로 똑같이 여장해가지고 우결.
똑같이? 그럼 저거 뭐 우결. 그 우리 결혼했어요.
아니 우리 결혼했어요. 아니 우린 결국 했어요.
뭐래?
몰라 자기가 막 그렇게 목적 의식을 달성하는 막 그런 뭐 진취적인 프로그램인가 봐. 그래가지고 그걸 하더라.
아니 근데 아까 전에 우선이가 계속 대본 보면서 막 되게 연습했잖아.
야 대본 봐봐. 이게 필요가 없거든. 봐봐 대사 봐봐. 하하 추룹추룹 으으으으으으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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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대본이라고
뭐야? 여기에 형광펜을 왜 이렇게 칠해놓은 거야 여기다?
이게 다 이게
아, 어, 아이, 야, 막 시켜 먹어.
우선아, 우선아. 그래,
야 잘 마실게.
어.
잘 마실게. 야, 진짜 잘 마실게.
아,
근데 요즘 내가 알기로는 명근이가 가장 잘 나가.
어, 어.
나 못 나가.
요즘에?
나 못 나가.
어.
나 집을 잘 나갔지 옛날에.
아니야, 집을 나간 게 아니고
아니야. 나도 들은 거 같아.
아, 나 못 나가.
명건이 잘.
잘 지내. 내가 알기로는 전성이야.
응? 근데 이거.
너 화장실 안 가도 돼?
어?
화장실.
화장실 내가 가본 적이 없어.
아, 화장실 가본 적 없어?
아니야, 너 화장실 갔다 와.
나 추석 때랑 설날 때 그때 두 번 가, 1년에.
화장실 안 가. 아, 무슨 말이야?
죄송한데 4878 차주분 앞에 입구 막고 있어가지고 차 좀.
예, 저, 왜? 아, 저 차 안 갖고 왔는데요?
아, 너 아까 대답했잖아.
아니야, 나 걸어왔어.
내가 뭘 걸어와. 내가 너를 차 타고 왔는데.
나 운전할 줄을 모르는데 뭐.
뭘 할 줄을 몰라 너.
차 못 빼요, 저.
차 빼야 된다. 빨리 차 빼러 가.
아니야, 나
빨리 빨리 해.
아, 뭐 차
살도 못 뺐는데 뭔 차를 빼.
아, 빨리 빼.
빼야지.
아, 저 혹시 면허 있으세요? 이거 차 선물로 가지세요.
아, 뭘
아, 뭐 차를 선물.
아,
선물을 해.
아, 무슨 말이야.
연말 깜짝 선물.
빨리 가.
아니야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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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왜?
아, 일어나.
아니야, 나 안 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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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빼고 와, 빼고 와.
아, 뭘 빼고 가?
빼고 와. 빼고.
그러니까 명근이가 최근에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결혼을 못했어.
아, 아. 결혼 못 했다고?
어, 사기당했어. 어, 근데 이것도 다섯 번째야.
사기를 당했어? 다섯 번째?
똑같은 여자한테 다섯 번째야.
똑같은 여자한테 어떻게 다섯 번을 당하지?
그러니까.
날 좋아해줘 아무런 조건 없이.